2년 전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신정아 변양균 사건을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학력 위조 파문에 이어 스캔들, 게이트, 온갖 꼬리표가 붙었던 사건. 하지만 사건의 결말을 아시는 분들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혐의로 구속까지 됐던 신정아 씨는 현재 자유의 몸이 됐지만 그녀를 둘러싼 법정 다툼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신정아 사건 그 후를 취재했습니다. 이정신 기자, 요 며칠 전에도 신정아 씨 재판이 있었죠?
네. 네.
신정아 씨 사건이 벌써 2년 전 일이고 이 사건은 대법원까지 올라갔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왜 이렇게 재판이 길어지는 거죠?
네, 이 대법원에서 일부 유무죄를 다시 판단하라고 2심, 1심 재판정으로 되돌려보낸 이유가 가장 크고요. 또 한 가지는 신정아 씨가 재판 결과 중 일부에 대해 여전히 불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일주일 전이죠. 6번째 선거 공판에 출두한 신정아 씨를 취재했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서울 서부지방법원. 낯익은 얼굴의 여성이 차에서 내립니다. 2년 전 대한민국 사회를 뒤흔들었던 신정아 씨. 그녀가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좀 법정에서 더 가려야 할 오해들이 좀 있는 건가요?
단정한 검은색 정장 차림. 자유의 몸이 된 지 한참 됐지만 그녀는 아직도 재판을 받고 있었습니다. 2년이라는 세월과 함께 세간의 관심이 줄어든 탓인지 이날 취재진은 후플러스 팀과 사진기자 한 명이 전부였습니다.
그 말씀을 한번 해주시죠, 그러면.
우리 주장하는 혐의 있으세요? 변 실장한테 흉봤다고
네, 비켜주세요! 잠깐 서주세요!
무리를 드려서 죄송합니다.
2년 전 미국 도피 생활을 끝내고 입국했을 당시엔 수많은 취재진이 신 씨를 에워쌌습니다.
학력 위조 왜 하셨어요? 변 실장이랑 무슨 관계예요? 연애 편지 주고받았다는데?
취재 경쟁은 격렬했습니다. 마침내 신정아 씨가 실신한 듯 바닥에 주저앉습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표현이 좀 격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떤 광란의 밤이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광장으로 끌어내서 피를 보지 않는 한은 멈추지 않는.
이후 한 달 이상 검찰 안팎과 언론을 통해 신 씨에 대한 각종 의혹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학력 위조와 교수 채용 비리부터
변 실장님한테 부탁하신 거 인정하세요?
기업들이 준 미술관 후원금 횡령,
미술관 후원금 횡령한 사실 인정하십니까?
그리고 세간의 가장 큰 관심거리가 된 변양균 전 청와대 실장과의 관계까지.
출국하기 전에 변 전 실장 만나서 무슨 얘기 하셨어요?
건강은 어떠세요?
수많은 의혹과 질문에 침묵했던 신정아 씨는 구속영장이 청구되기 직전 말문을 열었습니다. 먼저 기자들에게,
그동안 저 때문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다음 국민들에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동안 제 잘못된 판단으로 사회적으로 큰 물의를 일으켜서 죄송하고 부끄럽습니다.
첫 구속영장이 기각되고 다시 청구되는 우여곡절 끝에 신 씨에게 적용된 혐의는 모두 10가지.
수사 초기 이 사건은 단순한 학력 위조 고소 사건이었으나 특별수사팀은 이에 국한하지 않고 시종일관 철저한 진상규명 의지로 수사에 임하였습니다.
그러면 이후 재판 과정에서 이런 신 씨의 혐의들은 어떻게 판결이 났을까? 신 씨의 유무죄를 판단하는 선고 판결은 1심에서 대법원을 거쳐 다시 파기환송심까지 이례적으로 5번이나 이루어졌습니다. 절차는 복잡했지만 판결 내용은 5번 모두 대동소이했습니다. 먼저 유죄 부분. 파문의 시작이었던 학력 위조는 예일대 박사 학위를 위조해 동국대 교수에 임용된 점 등 3가지 혐의가 모두 유죄로 판결됐습니다. 또 성곡미술관 큐레이터로 일할 당시 3억여 원을 횡령한 것도 인정됐습니다. 그렇다면 죄가 안 된 건 뭐였을까? 먼저 동국대 교수 임용 과정에서 변양균 전 실장이 영향력을 행사해 신 씨가 교수직을 얻게 됐다며 신 씨를 뇌물수수의 공범이라고 검찰이 주장했지만 법원은 둘이 공모했다고 볼 수 없다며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또 변 전 실장과 공모해 대기업들이 8억 원의 후원금을 성곡미술관에 내게 했다는 검찰의 주장도 법원에선 무죄로 판결됐습니다. 기업들이 낸 후원금은 어떤 대가를 바라고 한 게 아니라 문화예술을 지원하는 일상적 사업활동이라고 법원은 판단한 겁니다.
대기업이나 이런 데서는 1년에 몇백억씩 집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주요 전람회 또 그리고 연극, 뭐 영화 이런 데 전부 다 후원하는 걸로 다 나간단 말이에요. 심지어 드라마에도 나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걸 그런 식으로 엄청난 범죄로 몰아간 겁니다.
신 씨가 변 전 실장에게 부탁해 쌍용 김석원 회장의 사면을 도와주고 그 대가로 2천만 원을 받았다는 혐의에 대해서도 무죄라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결국 검찰이 적용한 10가지 혐의 가운데 5개는 유죄, 5개는 무죄 판결이 난 겁니다. 유죄로 인정된 건 학력 위조나 횡령 등 개인 혐의고 나머지 변양균 전 실장과의 관계에서 비롯되는 이른바 권력형 비리 부분은 모두 무죄였습니다. 신 씨는 올해 4월 보석으로 풀려났습니다. 하지만 재작년 10월에 구속됐으니 법원이 내린 1년 6개월이란 형량은 사실상 다 마친 셈이었습니다. 모자를 푹 눌러써 얼굴을 가린 신 씨.
아, 그 말씀 해주세요, 그러면. 변호사님, 이러면 차에 못 타시잖아. 이 차에 못 타시니까 한 말씀만 해주세요. 보내, 보내, 보내.
적어도 법적으로는 자유의 몸이 됐습니다. 지난주에 있었던 신정아 씨 재판은 6번째 선고 판결이었습니다. 결과는 유무죄가 달라진 게 없이 종전대로 1년 6개월형.
이게 마지막 재판이 되는 건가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법적으로 1년 6개월이라는 죗값을 다 치른 신정아 씨가 굳이 항소까지 해가며 재판을 자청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다 있는 그대로를 놓고
후플러스는 신정아 씨 측 변호인을 단독으로 만나 그 이유를 직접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학위를 받는 과정에서 남들처럼 모든 걸 다 정상적으로 처리 안 한 부분은 있는 건 맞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이 인정을 하고 또 자기 처신에 대해서 잘못을 인정합니다만은 이 사람은 학위를 돈을 주고 산 것도 아니고 자기가 학위기를 위조한 것도 아니고 다만 학위를 취득하는데 논문 작성이라든지 레포트 이런 과정에 그 린다 트레이시의 도움을 좀 받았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신 씨 자신이 직접 학위를 위조했거나 위조 사실을 알았던 게 아니라는 주장입니다. 그런데 린다 트레이시는 누구일까? 신 씨가 자신의 학업을 도와준 가정교사 같은 사람이라고 주장했던 인물인데 돌이켜보니 학위 브로커 같다는 게 신 씨 측의 주장입니다. 한마디로 신 씨가 린다